지난 일주일 하루 평균 국내 환자 수는 사백이십이 명입니다. 지역적으로는 하루 평균 수도권이 이백팔십팔 명, 비수도권이 백삼십사 명의 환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수도권은 여전히 삼백 명 가까운 많은 환자가 발생하는 가운데 비수도권도 부산 경남권의 유행 증가 등으로 백 명 넘게 증가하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국가적 위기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실시되는 두 번째 선거로 많은 국민들께서 안전에 관하여 우려가 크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국민의당, 자, 다시 한번 여러분 힘찬 응원의 박수.
중수본 백브리핑에서도 강조를 했습니다만 원천적으로 전체적인 방역 수칙의 예외나 이런 부분이 있지는 않, 않은 상황입니다. 선거 운동의 진행 상황에서 그런 부분이 뭐 실내라든지 말씀드린 대로 뭐 그 오 인 이상의 모임이 코로나십구 전파의 위험성이 있다고 뭐 판단이 되는 경우는 당연히 오 인, 오 인 모임 금지 적용이 예, 되어야 한다고 저희 방역 당국은 판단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운동 기간 동안 후보자와 선거관계, 선거사무 관계자 여러분께서도 직접적인 대면 접촉은 최소화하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고 안전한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